될지 구십 분 경기 함께 확인하시죠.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France against South Korea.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대한민국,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프랑스 대 대한민국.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열렸어요. 수비가 확실하게 막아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우스만 뎀벨레 제쳐냈고 먼 쪽으로 갑니다. 슛!
아,
라비오 멋진 슈팅을 날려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아, 그래도 좋은 크로스였습니다.
저런 타이밍에 크로스를 올렸네요. 아주 좋았습니다.
라이안 셰르키 전방으로 갑니다.
만들 수 있나요?
슛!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프랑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The goal scorer for France after twenty-one minutes is number eleven, Karim Benzema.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Karim Benzema. Karim Benzema.
프랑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벤제마
자, 이건 있어요.
뒷공간으로 옵사이드입니다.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황희찬 전진합니다. 받았어요. 벗겨냅니다. 슈팅! 루즈볼 상황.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손흥민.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루즈볼입니다. 라이안 셰르키, 우스만 뎀벨레.
좋아요.
골킥 선언됩니다. 아, 아니네요. 네, 코너킥 기회입니다. 프랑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머리로 튕겨나온 볼 다시 갑니다.
받아야죠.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벤제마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벤제마 두 골을 기록합니다. 프랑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프랑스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슛! 조현우 선방! 던지기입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이강인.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I'd like to draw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right now for a Information on our shuttle bus service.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어, 후반전을 어떻게 마저 풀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여기서 만약 추가 실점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욱더 어려워지겠습니다. mbappe
흐름이 좋은데요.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벤제마, 지금 슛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크로스는 참 좋았습니다.
빠르게 올렸어요. 수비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텐데요.
카림 벤제마 주장 완장을 차고 나왔습니다. 벤제마, 카림 벤제마 스루 패스 찔러봤습니다만 막혔습니다. 줄 쿤데 그대로 크로스 슛! 조현우 선방! 손흥민, 아, 슛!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황인범 슈팅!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six hundred forty-nine.
상대의 실수로 슈팅까지 이어갔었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비에이라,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벤제마 오른쪽 측면으로 홍철 패스 가로챕니다. 패스 빠집니다. 슛! 비에이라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이 거리에서 과감하게 노려보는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좋은 슈팅이었어요.
벤제마, 자, 갑니다. 조현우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프랑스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Substitution for France. Number ten, Mbappe. Number eleven, Benzema.
머리에 맞췄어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다시 한번!
이어지는 공세.
four, Moussa Diaby.
이걸 막았습니다.
Number fourteen, Lacazette.
여기서 클리어링.
Substitution.
자, 카운터 시도. 무사 디아비. 자, 개인기로 제쳤습니다. 드리블합니다. 가운데로 올립니다. 헤더. 자, 세 번째 골이 나올 뻔했는데요.
아, 이게 들어갔으면 사실상 경기 끝난 거나 다름이 없었을 텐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슛! 잘 막아냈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무사 디아비 뛰어난 드리블이 주목입니다.
네, 맞습니다. 불리한 상황을 혼자서도 뚫어낼 능력이 있는 선수죠.
대한민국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프랑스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Substitution for France. Number twenty-two, number nine, Dembele. Number twenty-five, Rabiot. Coming on the field, number thirty-eight, Nkunku.
파울 선언되나요?
크리스토퍼 은쿤쿠,
Number thirteen, Giroud.
황인범, 몸을 사리지 않는 수비.
Number five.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어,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대한민국으로서는 다음 경기가 남아있으니까요. 오늘 드러난 약점을 잘 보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Would the owner of a blue car parked outside the stadium gate kindly remove it, as it is about to be towed away?
예. 오늘